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사회통합프로그램 한국사 고려시대 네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살짝 이야기했던 무신정권 시대에 대해서 오늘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무신정권 시대 이야기 해볼게요. 어, 무신이라고 하면 문신하고 반대되는 말이죠. 그래서 문신하면은 글 쓰고 하는 사람들, 양반 중에서 문반, 그리고 무반, 네, 보통 어, 말 타고 뭐 전쟁 나가면 전쟁하고 하는 약간 군인이나 경찰 이쯤이다, 지금으로 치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문신에 비해서 무신이 차별을 받았다고 합니다. 대우도 낮았고, 그래서 문신 세력은 귀족 세력이고 권력도 아주 높았고요. 무신 세력은 대우가 낮았고 어, 조금 무시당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반발이 심했겠죠. 그죠? 왜 우리는 똑같은 양반인데 이런 대우를 받는 거야? 하고 무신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무신들은 들고 일어나기에 좀 좋잖아요. 왜냐하면 군대가 있으니까. 그래서 정변, 쿠데타인데요. 무신들이 쿠데타를 일으키죠. 그래서 무신정변이라는 말을 합니다. 천백칠십 년이에요. 천백칠십 년에 무신정변을 일으키는데 이 문신들의 횡포에 대해서 무신들이 난을 일으켰어요. 다 비켜! 글만 쓰는 것들이 다 비켜! <laughs> 우리는 아주 강하다고! <laughs> 이러면서 권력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백여 년 정도 무신들이 나라를 이끌었어요. 그 시대를 무신정권 시대라고 부릅니다. 무신정권 시대. 무신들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대입니다. 이 무신정권은 말하자면 쿠데타로 세운 권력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 어? 이상하다. 고려는 신분제 사회인데 신분은 절대로 바꿀 수가 없는데 저 사람들을 보니까 조금 지위가 낮았는데 쿠데타를 일으키니까 아주 높은 권력이 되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때, 어, 신분제도가 조금 혼란스러워집니다. 무신들이 막 오랜만에 처음으로 그 권력을 갖게 되고 어떤 정치적인 이념이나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라를 권력을 뺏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자기들 마음대로 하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 사람들 마음에 안 드는데 나도 그럼 한번 쿠데타 일으켜봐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신분제도의 혼란을 가져오게 됩니다. 자, 무신정권 시대 한번 볼게요.
자, 군인들의 반란, 무신정변. 여러분, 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그 사건, 천백칠십 년에 쿠데타를 일으키는 그 사건은 무신정변이고요. 그 사람들이, 무신들이 백 년 정도 동안 나라를 다스리는 그 시대를 무신정권 시대, 권력을 가지고 있던 시대, 무신정권 시대라고 부릅니다. 정변, 요거는 하나의 사건이고요. 문벌 귀족의 횡포, 백성과 무신들의 불만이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무신정변이 일어나죠. 고려는 문신에 비하여 무신들을 낮게 대우했어요. 전쟁이 일어나면 군대를 지휘하는 높은 지위는 문신이 맡고 무신은 그보다 낮은 지위밖에 맡지 못하였다. 어? 이건 좀 이상하죠. 원래 문신은 사무직이라고 했잖아요. 그냥 글 쓰고 공부하고 정치하고. 근데 무신은 네, 그 훈련도 하고 막 이러는 사람들이잖아요. 전쟁이 나면은 누가 더 적합한 사람입니까? 무신이죠. 그런데 가장 높은 지위는 문신이 맡고 무신은 그보다 낮은 지위밖에 맡지 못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신들은 이상하겠죠. 계속 전쟁을 대비해서 훈련하는 건 우린데 왜 전쟁이 났는데 내가 쟤네들 밑에 있어야 되지? 이런 생각들을 하겠죠. 그래서 무신정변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리고 무신정변은 좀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무신들은 문신에 비해 각종 차별 대우를 받았다는 것. 그러니까 불만이 조금 있었죠. 군대의 최고 지휘권도 문신들이 차지했다. 그리고 의종의 실정, 의종은 왕이고요. 실정은 정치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매일매일 놀고 파티를 하고 술 마시고 한 거예요. 그 중에 어, 무신정변이 일어나는데 정중부가 무신의 대장이었어요. 그런데 문신의 손자 아기가 정중부의 수염을 잡아당깁니다. 할아버지니까 이렇게 수염이 있잖아요. 그걸 잡아당겼는데 저쪽에서 막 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모욕을 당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무신정변을 계획하게 됐다고 합니다. 정중부 등은 문신들을 제거하고 의종을 귀양 보낸 다음 의종 왕을 귀양 보냈어요. 벌 주는 거죠. 다음 정권을 독점하게 됩니다. 내가 왕 할 거야 이렇게 돼버린 거죠. 문신들은 제거했어요. 죽이고 의종 왕은 죽이지는 않고 저기 멀리 다른 데로 보내버렸어요.
자, 백 년 동안의 무신 정권 시대, 거의 백 년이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천백칠십 년 이의방, 정중부, 정, 경대승, 이의민 이런 사람들이 이제 쭉쭉 무신들이 이어받다가 천백구십육 년서부터 이 최씨 집안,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의 이 사람들이 쭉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러다가 김준, 임연, 임유무. 어, 여기서 여러분 이거 다 외워야 돼요 하면은 정중부, 이의민, 최충헌, 최우 정도? <laughs> 네, 요렇게 이 사람들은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중방, 교정도감 이게 뭐냐 하면 최고 합의기구, 네, 그런 것을 뭐 요즘으로 치면 국회죠. 어, 국회에서 투표해가지고 이거 법을 만듭시다 아닙니다 뭐 이렇게 하는 거 행정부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런 그 기관들의 이름입니다. 네, 이 사람들 때까지는 중방이라고 만들고 그 다음엔 교정도감, 교정도감하고 정방인데 이 교정도감도 알아두셔야 돼요. 한번 볼게요. 최충헌 때부터 최씨 정권이 시작됩니다. 자신의 집에 교정도감을 설치했대요. 집에. 어, 요즘으로 치면 자기 집에 사람들 다 불러서 니네 오늘 회의할 거니까 우리 집에 와 이런 거잖아요. 국정 전반을 결정하게 됩니다. 정말 그 개인 권력을 개인의 것으로 만드는 아주 표본이 되어버린 셈이죠. 집에 교정도감을 설치하고요. 그리고, 어, 최씨 정권이 나중에 도방도 설치하고 삼별초도 조직을 합니다. 삼별초는 해, 어, 외적이 밖에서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그 외적하고 싸우는 군대예요. 그 군대도 조직을 하게 되고 도방도 설치를 합니다. 무신들이 국가의 중요한 정책을 다 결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문신들은 많이 제거했잖아요. 그때 문벌 귀족이던 문신들을 많이 제거를 했고 지금 무신 정권이 되었을 때도 문신은 물론 필요하지만 지위가 예전처럼 그렇게 높지는 않았겠죠. 무신들이 만든 새로운 권력기구가 정책을 집행하게 되는데 그 새로운 권력기구의 이름이 중방, 교정도감, 정방입니다. 요때까지 교정도감 여기로 넘어가면서 정방 이렇게 돼요. 자, 백 년 동안 무신 정권 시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볼게요. 최고의 통치기관이 중서문하성에서 중방으로 바뀝니다. 예전에 하던 그런 것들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다 바꾸는 거죠. 최고 통치기관이 중서문하성에서 중방으로 바뀌면서 어, 무신 정권이 자기들 마음대로 이 나라의 정책을 결정하는 그런 시대가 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무신들이 좀 무시를 받았는데 쿠데타를 일으키고 나니까 왕도 멀리 보내고 자기가 왕처럼 하는 거예요. 어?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절대로 왕은 건드리면 안 될 줄 알았는데 왕도 내려오라고 할 수 있네. 그러면 우리도 높은 사람 될 수 있지 않아? 우리도 마음에 안 드는 우리 동네 저 귀족 좀 멀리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농민과 천민들, 천민은 진짜 불만이 많을 거 아니에요. 나는 사람인데 왜 사람 취급을 못 받아? 이런 생각들을 하겠죠. 이 농민과 천민들이 신분 해방운동, 나 농민 하기 싫어, 나 천민 하기 싫어, 더 높은 신분 될 거야, 신분 필요 없어, 왜 똑같은 사람인데, 이런 여러 가지 신분 해방운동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문벌 귀족과 왕의 권리, 왕권은 아주 낮아지는 거죠. 거의 땅으로 떨어졌다라고 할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사회가 되는 거죠. 자, 평등한 세상을 위한 천민들의 반란 한번 볼게요. 자, 신분제도가 혼란이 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치도 혼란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권력을 차지하기 위한 무신들 간의 싸움, 아까 쭉 계보 보셨잖아요. 그게 자기들끼리 또 최씨 집안 가다가 또 다른 사람이 오다가 하죠. 자기들끼리도 이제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를 안정적으로 보살필 그런, 어, 힘이 남아있지 않은 거죠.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혼란했어요. 그리고 네, 무신들이 횡포를 벌입니다. 무신들은 불법적으로 백성들의 토지를 빼앗고 정해진 것보다 많은 세금을 거두었어요. 누가 좋아하겠어요? 자기들이 그렇게 무시를 받아서 그것 때문에, 어, 문신들을 제거하고 했다면, 그 무시받은 마음을 잘 안다면 좀 사람들에게 잘해줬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죠. 그런데 자기들 생각만 한 거예요. 백성들 토지를 뺏고 그다음 정해진 것보다 많은 세금을 거두고 나 돈 많이 벌 거야, 나 권력 최고 권력 할 거야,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지방 관리의 횡포. 이 위에서 이렇게 하니까 밑에 지방 관리들을 챙길 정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방 관리들도 나도 뭐 내 맘대로 하자. 나도 다 뺏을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 관리들은 욕심을 채우기 위해 나라에 바친다는 이유 등으로 함부로 세금을 걷어 백성들의 생활을 더 어렵게 만들었어요. 원래 정해진 것보다 나라에서도 세금을 더 많이 걷었고 지방 관리도 나라에서 세금 더 많이 내라니까 너네 더 많이 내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또 많이 한 거죠. 원래 받아야 되는 것보다 또 더 받아서 자기들이 또 배를 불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평등한 세상을 위한 천민들의 반란, 도저히 못 살겠다. 나는 평등한 세상을 꿈꾼다 해서 천민들이 반란을 일으키는데 이렇게 많습니다. 네, 이 중에서 여러분 만적, 망이, 망소이 요 두 개는 꼭 알아둬야 됩니다. 만적의 난과 망이, 망소이의 난은 꼭 알아둬야 돼요. 평등한 세상을 위한 천민들의 반란 중에서 망이, 망소이의 난 보겠습니다. 고려시대 특수행정구역인 향소부곡이 있어요. 향소부곡은 아주 특수한 행정구역입니다. 그 중에서 소는 어, 수공예 품을 만드는 그런 천민들만 모여서 살았다고 하는데요. 자, 소에 살았던 망이 망소이예요. 망이 망소이는 사람 이름이고 소는 행정구역입니다. 뭐 어, 무슨 무슨 동에는 누구만 살아라. 약간 이런 것처럼. 나라에 바칠 종이나 숯과 같은 수공품을 만드는 사람들이 모여서 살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소에 사는 사람들은 나라에 바치는 수공예품을 만드는 사람들인데 천민이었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천민이니까 나라에서 무시받으면서 계속 일만 하고 나라에서 사용할 숯, 종이 이런 것들을 계속 이 사람들이 만들어서 바쳐야 되는 거예요. 그 소에 사는 망이 망소이가 난을 일으킨 겁니다. 소에 사는 사람들을 그 지역 안에서만 살게 하고 세금을 과하게 걷는 등 일반 백성과 차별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공주 명학소, 명학소, 소도 여러 개 있으니까 공주에 있는 명학소라는 곳에 사는 망이 망소이라는 사람이 난을 일으켰는데요. 난은 거세져서 충청도 곳곳으로 번졌어요. 공주가 충청도잖아요. 그죠? 네, 충청도에 있는 공주 명학소에 망이 망소이가 난을 일으켰는데 충청도 곳곳으로 번졌어요. 그러나 관군, 충청도에 사, 그 관 있죠. 음, 도청, 지금으로 치면 충청도청.
사람들과 싸움에 패하면서 실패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어, 향소부곡 중에 하나 아주 무시받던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이 난을 일으키고 그리고 고, 충청도 곳곳으로 번지게 됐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그 전에는 이 사람들은 정말 함부로 해도 돼. 세금도 많이 거-, 걷어도 돼. 종이 더 많이 만들어라. 이렇게 말해도 돼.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들의 힘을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만적의 난이 있어요. 만적은 노비였습니다. 노비. 당시 무신 정권의 최고 우두머리였던 최충헌. 최충헌 아까 자기 집에 교정도감 만들었던 사람이잖아요. 그 최충헌의 노비였던 만적이 신분을 없애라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정말로 이 사람들은 나는 조금 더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 살고 싶다. 그게 아니라 신분을 없애라. 왜 니네는 귀족이고 나는 노비냐 이거예요. 네, 신분, 지금처럼 신분 제도가 없는 평등한 세상을 꿈꿨습니다. 그 옛날에. 그러니까 굉장한 거죠. 그쵸? 아, 만적이 난을 일으킵니다. 천민들의 반란은 대부분 실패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천민들이 자신의 권리를 주장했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천민도 너무 무시하면 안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게 했을 수도 있겠죠. 그죠? 자, 평등한 세상을 위한 천민들의 반란 한 번 더 볼게요. 천민하면 고려시대 신분제 사회 중에서 귀족, 중류, 양인, 천민 가장 낮은 계급이고요. 이 천민들은 어, 재산으로, 그러니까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고 재산으로 인정을 해서 사고 팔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런 천민들이 일으킨 난이 망이 망소이의 난인데요. 천백칠십육 년, 천백칠십육 년이니까 무신정변이 일어나고 얼마 되지 않았죠? 공주 명학소에서 조세 부담에 시달리던 세금 많이 내라, 너무 많이 내라고 하니까 아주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이렇게 세금 못 내서 죽느니 한번 하고 싶은 말이나 하고 죽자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러던 이 명학소 주민들의 봉기이고요. 그리고 만적은 최충헌의 노비였던 만적이 중심이 돼서 신분 해방 운동을 한 겁니다. 네, 신분 없애라. 왜 똑같은 사람인데 이렇게 살아야 하냐 이렇게 된 거죠. 자, 요 천민들의 반란 중에서 대표적인 거 두 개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무신 정권 시대 고려사회는 어땠는지 한번 볼게요. 무신 세력들이 자기들끼리 더 높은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계속 싸우게 됩니다. 세력 다툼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가 많이 필요하죠. 계속 싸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백성들에게 계속 세금을 걷어들이고 토지도 땅도 뺏고 이렇게 된 겁니다. 횡포가 심했어요. 백성들은 아주 힘들어 죽겠다는 거죠. 네, 생활고 먹고 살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반발이 일어나요. 백성들이 봉기하게 됩니다. 도저히 못 참겠다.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우리는 이대로 살 수 없다! 하고 들고 일어나는 거죠. 망이망소이의 난과 그리고 만적의 난. 어, 여기에서는 망이망소이는 특수구역에 대한 차별을 하지 마라. 우리 소에 사는 사람들도 정말 열심히 일하는데 세금도 너무너무 많이 걷어가잖아. 니네는 왜 우리만 이렇게 더 나쁘게 대해? 여기에 대한 불만이었고요. 만적의 난은 조금 달라요. 신분 제도를 아예 없애라 라고 했습니다. 이 천민들의 난은 실패했지만 굉장히 의미가 있는 행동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아주 우리 한국 속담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라는 속담이 있잖아요. 아무리 아무리 약한 지렁이지만 너무 부당하게 이렇게 자기한테 압박을 가하면 한번 움직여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백성들도 힘없고 신분도 낮다라고 생각해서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 생각을 했던 그 사람들에게 도저히 못 참겠다. 니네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어, 자기들의 목소리를 내는 이런 봉기들이 일어났다는 것은 이 사람들도 어, 굉장한 권리를 가질 자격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오늘 했던 내용들 잘 기억하면서 고려시대 무신정권시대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살기 어려웠겠죠? 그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영상 자주자주 보면서 복습하시고요. 영상만 봐서 힘들다, 책도 같이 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밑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책 구입하는 링크 누르면 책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더 많은 한이재미 영상 보고 싶으면 구독 눌러주시고 한이재미 소식 놓치고 싶지 않다면 알림 설정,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